안녕하십니까, 케인입니다. 오늘은 어, 케인의 비타민의 십 화입니다. 십 화. 네. 아, 십일 페이지죠. 십일 페이지를 풀기로 합니다. 네, 같이 한번 풀어보시죠. 오늘은 이 왼쪽에 있는 건 안 풀려고 합니다. 왼쪽에 있는 거는 이제 좀 많이 익숙해지셨을 것 같아가지고 사실 조회수가 별로 안 나옵니다. <laughs> 그래서 네, 이 오른쪽에 있는 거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풀어보시죠. 구 번 풀어볼게요. 구 번. 구 번 풀어보면은 일단 넘깁시다. 제가 넘기라고 했어요. 네, 넘기면은 어, 이거를 일로 넘기고 육십구, 이거를 일로 넘기면은 백십육 하면은 둘 다 삼 차이가 나요. 삼 차이가 나는데 백십육에서 삼이 차지하는 비중과 칠십이에서 삼이 차지하는 비중 다르겠죠. 당연히 백십육에서 삼이 차지하는 비중이 낮을 겁니다. 따라서 왼쪽이 높겠죠. 이게 잘 이해가 안 가시면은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이거는 일 빼기 백십육분의 삼입니다. 얘는 일 빼기 칠십이분의 삼입니다. 얘가 커지려면은 얘가 작아져야 됩니다. 얘가 커지려면은 얘가 작아져야 됩니다. 얘랑 얘랑 비교했을 때 칠십이에서 삼은 절 오 퍼센트 정도란 말이에요. 근데 얘는 오 퍼센트가 안 됩니다. 얘의 오 퍼센트는 한 육 정도 되겠죠. 육. 근데 육이 안 되니까 이 점 오 퍼센트일 텐데, 즉 얘는 일, 백 퍼센트에서 이 점 오 퍼센트를 뺀 구십칠 점 오 퍼센트고 얘는 백에서 오 퍼센트를 뺀 구십오 퍼센트가 되니 당연히 왼쪽이 크다는 겁니다. 여기서 알아두셔야 할 사실은 같은 수를, 같은 수가 차이가 날 경우에는 분모가 클수록 그 수가 차지하는 비중의 비중이 다, 비중이 작아짐으로 따라서 분모가 큰 수가 커진다 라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왼쪽이 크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십 번, 십 번도 뭘로 풀까요? 용병법으로 풀어볼까요? 삼십칠, 여기가 육입니다. 이거 당연히 얘랑 얘는 얘 거, 이거고 이거랑 비교하면은 당연히 오른쪽이 크겠죠? 얘는 지금 이십 퍼센트도 안 되는데 얘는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그래서 오른쪽이 큽니다. 요거는 해볼까요?
보시면 십사, 위에는 이십삼이네요. 얘가 큰 수가 용병을 고용하고 용병과 빈자, 돈이 없는 애가 싸우면은 얘가 이기겠네요. 얘가 숫자가 크니까. 그래서 왼쪽이 큽니다. 얘네 둘이 비교하면요, 이거는 오른쪽이 크겠는데, 일단 원래는 여기 삼백이면은 이십이 차이 나는데, 그러니까 삼백이면은 이백팔십이를 빼주면 이십이 차이 나는데 삼백일이니까 십구가 차이 나겠죠. 이런 계산법도 좋습니다. 지금 여기서 삼백이일 때 이십이 차이 나는데 이게 일 줄면은 여기서 마이너스 일 되면은 여기서 마이너스 일이 되고, 여기서 마이너스 일이 되면 여기서 플러스 일이 되고, 이런 것 좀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위에는 여기가 이백일 때 이백삼십 빼주면 삼십 차이 나는데 여기가 백구십팔이니까 마이너스 이니까 여기는 플러스 이가 돼서 삼십이가 차이 난다는 거. 네. 삼십이. 일보다 크죠? 일보다 큽니다. 그래서 오른쪽이 큽니다. 이거 비교해 볼까요? 이거는 어떻게 비교할 거냐면요. 용병법이 일보다 커도 적용이 됩니다. 일보다 커도 적용이 돼요. 그래서, 그래서 그냥 써볼게요. 용병법을 써보면 여기가 칠이네요. 칠. 칠이죠. 그리고 위에는 오입니다. 얘는 일보다 크고요. 일보다 크고요. 일보다 작습니다. 아, 근데 용병이 일보다 작고요. 얘는 일보다 큽니다. 그러면 당연히 왼쪽이 크겠죠. 그러니까 그냥 용병법처럼 하면 되는데 얘는 일보다 무조건 지금 작은 거고요. 일보다 크니까 왼쪽이 크다는 겁니다. 네. 요거는 어떻게 할까요? 요거는, 요거는 어떻게 하냐면 지금 보시면 얘가 아까 전 위에 거랑 비슷한데 위로 이렇게 적어보면은 일 빼기 삼십구분의 오, 일 빼기 백칠십칠분의 육. 이때 숫자는 조금 다르지만 삼십구에서 오는 십 퍼센트가 넘게 차지하고 있어요. 백칠십칠에서 육은 십 퍼센트도 안 되는 수예요. 즉 일 퍼, 백에서 십 퍼센트도 안 되는 수를 빼면은 여기는 구십 엑스 퍼센트일 거고 여기는 팔십 엑스 퍼센트일 거 아니에요. 당연히 오른쪽이 크겠죠. 그래서 오른쪽이 크다. 요거는 아까 전에 용병법 그거 쓰면은 헷갈리니까 넘겨서 풀겠습니다. 백이십 넘기고요. 넘기면은 백이십, 삼백십구.
이거 뭘로 풀면 좋을까요? 용병, 용병법도 해볼까요? 네. 삼백사십육, 이백사십, 삼백십구, 이백십육 빼주면 이십육, 이십칠, 위에는 이십사. 지금 얘의 용병이 얘고요. 얘랑 싸우는데 얘는 거의 일에 가깝죠? 그렇기 때문에 왼쪽이 크다. 얘네둘이 비교해볼까요? 얘네둘도 용병으로 해볼까요? 일단 여기가 삼십구예요. 위에는 육십입니다. 이때 누가 큰지 보는 건데 일단 얘는 일 점 오예요. 일 점 오. 왜냐면은 일 점 오 어떻게 바로 알았냐면 육십분의 삼십구죠. 얘는 사십분의 육십이랑 비슷하죠. 이십으로 나누면은, 아, 사십으로 나누면은 일분의 일 점 오로 나눠지죠. 그래서 당연히 일 점 오. 일 점 오입니다. 그러니까 백오십이고요. 그러면 얘랑 얘랑 싸우는 건데 얘는 일 점 오가 딱 봐도 안 돼 보이죠. 일 점 오가 되려면 백이십육, 백팔십은 돼야 되는데 백사십삼이잖아요. 그래서 왼쪽이 크다. 그 다음에 십칠 번 용병법 그냥 써볼까요? 사십, 십오. 그러면 얘와 얘와 대결인데 얘는 절반도 안 되는데 절반이 넘죠? 오른쪽이 큽니다. 밑에는 육십, 오십구. 위에는 그냥 숫자 조금 바꿔놓은 거예요. 삼, 사십삼이네요. 누가 클까요? 오, 오른쪽이 크죠? 왜냐면은 얘는 절반도 안 되는데 절반이 넘죠? 그렇기 때문에 오른쪽이 큽니다. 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여러분. 여러분 요즘에 공부할 때 힘드시죠? 독감도 유행입니다. 몸 관리 잘 하셔야 됩니다. 몸 관리 잘 하시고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팔 분 만에 끝났네요. 설명이 좀 짧았을 수도 있겠습니다. 네, 제가 좀 더 신경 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